Kairos TV Church 김성웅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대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입니다.
에, 그 앞부분부터 읽겠습니다. 십 절, 이십팔 장 십 절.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오늘 말씀의 이제 포인트는 십이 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그렇죠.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 예, 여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야곱이 약속을 따라서 아버지 어머니가 가르치는 결혼, 결혼 너는 가나안 여자하고 하지 마라. 이 말은 뭔가 하면 세속주의, 세속주의의 목표를 둔 그런 여성과 결혼하지 말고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사는 그런 여인과 결혼해라. 아직까지 야곱은 나이가 근 칠십이 다 되도록 결혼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안 한 상태죠. 형은 벌써 일찍이 예, 그 지방 여자들과 결혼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상관없이 살아간 사람이고, 그래서 이삭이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해놨죠. 예, 결혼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혼자 신앙 감당하기도 힘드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사는 결혼, 예, 그 결혼, 그거 당부받고 이제 떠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예, 보니까 굉장히 초라하죠. 뭐, 그 수십 년 살았는데 아직 결혼하지 못한 상태고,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어마어마한 물질 축복, 또 이삭이 그 아브라함의 재산을 백 배나 불렸다 그랬어요. 그 재산 중에 하나도 가지지 못하고 신앙 가치관을 자신의 삶의 가치관으로 삼다가 이제 뭐 형의 그 칼부림에 또는 위협에 떠밀려 가지고 보이는 재산은 하나도 찾지 못하고 정신적인 신앙적인 유산만 가지고 떠납니다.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좀 뭘 길을 잘 열어주시면 좋을 텐데 없어요. 그러다가 노숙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노숙했다는 거죠. 길에서 돌을 주워다가 베개 삼고 아 자는데 이 사닥다리, 여기 말하는 사닥다리라는 것은 그냥 사다리라기보다 오르락내리락 하는 뭐 복도, 그죠? 높은 복도, 이런 그, 그때는 지그라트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높은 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게 하늘까지 다다랐더라. 저는 이런 하늘까지 다다랐더라는 그 말에 저는 큰 마음에 충격을 받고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와, 야곱의 기도가 하늘까지 다다랐구나. 저는 이 부분에 큰 감동을 받고 눈물이 한, 한 세 시간 동안 쏟아졌습니다. 저는 눈물 없으면 설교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하늘에 대한 감사기도. 자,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이거는 꿈이니까 야곱이 받았던 그 꿈 이야기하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전래 내려오는 꿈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언약의 꿈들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우리나라에 옛날에 통일신라 되기 직전에 김유신의 여동생 김보희, 김문희 둘 있었는데, 보희라는 여동생이 먼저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경주 서형산, 지금은 서악이라 그러죠. 또는 이제 선도산, 거기서 이제 꿈에 아가씨가 오줌이 마려워 가지고 또 오줌을 누는데 그것이 막 진눈깨비로 바뀌고 막 해서 눈, 눈이 쏟아지고 또 홍수가 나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서랍을 그 많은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는 그 모습을 꾸고 하도 이상해가지고 보희가 동생 문희에게, 아, 내 꿈에 참 이상한 꿈 꿨어. 나 참 불길한 것 같아. 뭐 이렇게 하면서 그 꿈 이야기하니까 동생 문희가, 아유, 언니 그 꿈 내게 팔아 하면서 그렇게 가장 귀하게 여긴 비단 치마, 아, 비단 치마를 그 살이 몇십 가마 된다는 그런 비싼 비단 치마를 주고 그 꿈을 샀어요. 언니 그 꿈 나한테 줘. 내한테 팔아. 해가지고 치마를 펼치면서 꿈 받는 신용하고 비단 치마를 줘서 꿈을 샀습니다. 그 꿈 있은 지 한 열흘 뒤에 김유신이 장차 신라의 왕권을 이어받을 사람이 누군가 가만 보면 김춘추거든요. 사실 그때 친구 김춘추는 결혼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이제 자기 여동생을 연결해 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때 축구 비슷한 걸 했는데 일부러 옷을 밟고 그렇게 해서, 아, 우리 집에 가서 내가 옷을 꾸며줄 수 있도록 해줄게, 가자 해서 <laughs> 이제 먼저 보희에게 연결해 주려고 합니다. 우리 김춘추공 옷을 좀 꾸며줘라 그랬더니 그 귀중한 분을 그렇게 하찮은 일로 나를 만나게 하느냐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동생 문희가 이제 옷을 꾸며주면서 둘이가 이제 가까워집니다. 그러다가 정분이 생겨가지고 임신을 하게 돼요.
그때 이제 김유신이 각본한 대로 생각들 해서 막 적당한 날 소문을 냅니다. 여동생이 결혼도 안 하고 임신했으니까 태워 죽인다고 그렇게 서라벌에 여러 <laughs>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제 선덕 여왕이 어디 가 행찬 때 그때 적당한 날 맑은 날 골라가지고 불을 지르죠. 예, 마당에 김유신 그 마당에 높이 쌓아놓고 연기가 많이 나도록 해서 퍼포먼스를 벌입니다. 이 선덕 여왕이 가다가 어, 서라벌에 저기 웬 연기냐 보니까 김유신의 집이라는 거죠. 그 집이 왜 연기가 나냐? 큰 연기가 나냐? 아, 이 김유신의 여동생 그 불륜 때문에 그렇게 태워 죽인다고 합니다. 그 남자가 누구냐? <laughs> 그리고 봤더니 결혼한 김춘추가 그랬다 그러니까, 아, 이 남자가 말이야 일을 저질러 놓고 책임도 못 지는 그런 짓을 하냐. 가서 빨리 살려. 무슨 일이라도 살리라. <laughs> 해가지고 이제 왕명을 받들어서 그 화형을 중지시키고 또 엄격결에 또 여왕의 주선으로 두 번째 부인으로 가게 됩니다. 문희가. 그러면서 첫 번째 결혼했던 그 사람은 아이 낳다가 죽습니다. 그래서 무열왕의 첫 번째 부인이 된 사람이 문희고, 그런데 가만 <laughs> 지나고 보니까 보희가 아, 그 꿈이 그렇게 좋은 꿈인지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김춘추 아니면 뭐 안 되겠다 하면서 결혼을 거부하다가 이제 평생 자기는 수절하겠다 했는데 세 번째 부인으로 들어갑니다. 보희가, 문희 보희. 그때 그 이야기는요, 삼국사기, 삼국유사에 다 실려 나오고 그때 최대 이슈가 그겁니다. 그러면서 예, 김유신이 각본 드라마틱하게 운영해가지고 삼국통일을 이루고 김유신은 굉장히 존경받았습니다. 나중에 그 신한데도 각간, 그때 예, 최고 높은 자리가 각간, 총리 자리인데 각간 넘어서 대각간, 또 그것을 넘어서 태대각간, 흥무대왕 김유신 이렇게 나옵니다. 신한데도 각간 넘어 대각간 넘어 태대각간 흥무대왕 김유신 이렇게 존경받는 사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에 잠깐 권력입니다. 그런데도 그 서로 권력 차지하려고 애쓰는데, 오늘 주신 꿈은요, 제가 볼 때는 어마어마한 꿈입니다.
어마어마한 꿈이에요. 우선 우리 인생이 그 무엇이든 그 끝이 하늘에 닿았다. 저는 너무너무 고맙고 감동스러운 이야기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뜻에 하나가 돼가지고 그래 올라갑니까? 뿐만 아니라 천사들이 오르고 내리고 한다는 거죠. 우리 상상도 못할 일을 우리에게 약속을 주는 겁니다. 너가 지금 상황은 어, 맨바닥에 재산도 없고 돈 한 푼 없고 길바닥에서 노숙하면서 잤지만은 내 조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약속했던 그 하나님이 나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보호하고 내가 너에게 가진 이 모든 것 이룰 때까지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않겠다. 와, 참으로 놀라운 축복인 겁니다. 이것은 제가 볼 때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이미 믿음대로 가진 사람에게 이 모든 것을 허락했지만은 그 가치 있게 받아들이는 사람만 이 말씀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이 말씀이 선포됐습니까? 그런데 말씀이 그 심령에 박혀가지고 이걸 소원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야곱은 결국 이 소원대로 살죠. 그런데 보면 저는 이 야곱을 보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 상황극을 한번 생각해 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 어긴 것 같은 느낌을 많이 줍니다. 야곱이 이 꿈 가지고 평생 살아가는데 아유 그냥 자기가 제일 이뻐하는 요셉이 또 꿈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형들이 싫어했지만은 추수한 이삭이 요셉의 이삭에게 절을 하더라. 또 해와 달과 별들이 절을 합니다. 하니까 야, 이건 내가 봤던 그런 꿈 연결되는구나. 그런데 어, 며칠 안 돼가지고 그 사랑하는 아들이 짐승에 물려 죽었다는 그 소리 듣고 얼마나 슬퍼하고 내가 차라리 지옥에 내려가겠다, 음부에 내려가겠다 하면서 기도 생활을 합니다. 형제들이 처음에는 아버지가 이제는 잊어버리겠지 했는데 아버지는 계속 그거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기도할 때 형제들이 서로 입 다물기로 했지만은 그 하나하나 무너지거든요. 아버지의 그 기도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계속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기도. 저는 그렇게 상상이 돼요. 야곱이 <laughs> 이 꿈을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결국 뭐 어디 보면 하나님이 항복하잖아요. 그러면서 그 열두 아들들이 전부 다 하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자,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입니다. 이것은 야곱에게 약속했지만은 오늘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에게 준 말씀이거든요. 자, 한번 또 중요한 말씀이 요한복음 일 장 사십팔 절. 사십팔 절이 이제 나다나엘과 예수님의 만남에서 오십일 절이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자, 이것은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야곱의 꿈, 그걸 모든 인류에게 성취된 그 귀한 약속인 겁니다. 예수를 통해서 이 하늘의 그 뜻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주어질 때 그것을 야곱처럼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요, 그 말씀의 제일 계승자, 그렇게 될 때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겁니다. 그럴 때 요셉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제일 계승자로 한 사람은 또 그렇게 요셉 그 형들 아버지 나중에 만나죠. 또 요셉의 형들처럼 제일 계승자가 아니지만은 나중에 회개하고 말씀 순종하면 또 요셉의 형들처럼 제이 계승자 들러리로 만나죠. 들러리로 만나죠. 저는 제일 계승자로 야곱처럼 요셉처럼 그렇게 이 말씀, 축복의 말씀의 주인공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가 뭡니까? 어떻게 하늘에 그 사닥다리가 끝이 하늘에 닿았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눈물이 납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구약에도 약속한 것처럼 신약에도 약속했거든요. 어쨌든 영적인 하늘의 가치에 관심을 두고 계승자로서 스스로 믿고 순종하고 소원하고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그걸 믿음의 주인공 세우더라고요. 비록 꿈은 야곱이 꾸고 꿈은 요셉이 꾸었지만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이 다 각 시대 주인공이 되잖아요.
저는 다니엘이 이런 꿈들을 정통 계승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해와 달과 별들이 그때 당시 태양, 다니엘 때 태양은 느부갓네살이죠. 어떻게 황제가 신하를 그렇게 꿈 이야기 해석 듣고 엎드려 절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소원은요, 정말 상상하기 힘듭니다. 땅에 사는 성도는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들에게 있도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향한 뜻은요, 지극히 지극히 높아가지고 그 하늘까지 우리를 끌어올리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리죠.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한 약속 다 이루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어이 뭐 증인이 열 명이나 되면서 어? 요셉이 죽었다 했는데 안 죽었잖아요. <laughs> 또 요셉이 혼자서 애굽 가서 여러 가지 시련이 있었을 거예요. 그때 아버지는 기도했단 말이에요. 요셉이 유혹에 넘어갈 듯 할 때 또 적절할 때 또 기도를 하니까 요셉 혼자 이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야곱의 그 적극적인 기도, 그러면서 형제들의 한 명 한 명 약속 앞에 무너지고 기도 앞에 무너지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이 계획이 이루는 거거든요. 어쨌든 오늘 저는 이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이야, 세상의 꿈도 잠시 잠깐 누리는 권력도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좋은 꿈이면 어, 내가 꿈을 돈을 주고 살게, 내 가장 많은 돈을 주고 살게 해서 이렇게 비단 치마를 가지고 꿈도 사고 또 꿈이 실현되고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예, 핫 이슈가 돼가지고 그를 퍼졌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거 복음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사실 하나님 함께 한다면서 세상 부러워하는 거, 그건 아직까지 믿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삼성 반도체 주는 거 이상입니다. 이런 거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돼요. 반도체 대단하죠. 지금 세계 최고잖아요. 그런데 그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이게 더 뭐 벌써 만 배 이상 큽니다. 삼성 반도체는 그 세상에 잠시 잠깐 누리는 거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뜻은 영원히 하늘에 닿은 그런 권세와 권력과 영광인 겁니다.
저는 신격호, 롯데, 지금도 뭐 잠실동 그쪽으로 가면 롯데타워 있잖아요. 백이십삼 층인가. 그거 뭐 롯데 둘째 아들, 첫째 아들 싸워가지고 둘째 아들한테 넘어갔는데, 아, 그런 것보다 나아요. 그거 뭐 대단한 거지만은 일평생 끝이 있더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것은요, 일단 영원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권력에 휩쓸려 가지고 그렇게 존경받다가 막 감옥 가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것은 정말로 놀랍습니다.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는 말씀이 그대로 성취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이제 기도할 때마다, 설교할 때마다 마지막 꼭 하고 싶은 설교가 뭔가 생각해서 일주일 내내 <laughs> 준비하다가 사실 다른 말씀 준비했는데 꼭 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 아, 우리 물질적인 가치보다 영적인 가치에 정말 한번 뜻을 한번 모아봅시다. 물질적인 가치요? 잠깐이면 넘어가고 뺏깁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이는 물질 때문에 영원한 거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영원한 거 놓쳐버리면 그것은 뭐예요? 세상에서 잠시 잠깐 왕노릇 하다가 잠시 죄악의 낙 때문에 영원한 큰 권세, 영광, 은혜 이거 놓쳐버리면 그게 뭐예요? 아무 소용없는 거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을 배설물이라고 표현했더라고요. 내가 거짓 때문에 참을 놓쳐버리면 그게 배설물이다 이거죠. 노력하고 노력하고 평생 노력했는데 하나님께서 보시는 기준이 그게 아니어버리면 나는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과 하나가 돼가지고 또 하나님이 순전히 나를 보호하고 하나님이 내게 가진 그 뜻을 다 이룰 때까지 그 약속 지킨다고 하는데 이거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또 야곱은 뭘 약속했습니까? 십일조를 약속하잖아요. 또 그대로 실행합니다. 십일조 이상으로 자기 전체를 바치고 싶은 그런 하나님에 대한 높은 사랑, 존경, 그걸 가지고 기어이 죽었던 아들, 그죠? 요셉은 그때 생각에 죽은 아들입니다. 결국 돌아오는데 얼마나 영광스러운 아들입니까?
이집트에 대단한 인물이 있는데 아, 그 사람이 자기 아들인 줄 어떻게 알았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상상 이상으로 영원토록 놀라운 것을 계획한 하나님, 그분께 순종해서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땅에 목표를 두지 아니하고 약속의 목표를 두고 산 삶이 당장은 피곤하고 힘들고 가진 것 없고 초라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꿈을 보여주셔서 사다리가 섰는데 그 끝이 하늘에 닿았고 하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여주며 야곱에게 큰 확신을 주신 하나님, 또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인류에게 믿는 자에게 이런 큰 축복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이 말씀 가운데 살고자 하는 심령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오늘 이 말씀과 함께 하셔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모든 성도와 영원히 함께 하셔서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